시간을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과 24절 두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평강의 하나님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몸, 영과 몸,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게 무엇을 주셔야 되는 분이신지를 알고 계십니다. 우리 사람은 스스로도 무엇이 필요한지 잘 모르고 사는 사람이 바로 사람입니다. 사람이 정말 내게 필요한 것, 그것을 알고 산다고 한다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뭔지도 모르고, 그래서 결국 추구해야 될 것, 또 구해야 될 것, 그것을 잘못 구하고, 또 그래서 인생이 고난의 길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무엇이 필요하다는 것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은 바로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함께 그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뭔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필요한 것이 뭔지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그 말과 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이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알고 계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합니다. 아니, 하나님이 자기 자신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그 필요를 하나님이 아시고 채워주시겠다는데 이 사람들은 그것을 거부하고 자기는 이것이 필요하다고, 인생은 바로 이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이 안타까운 현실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그 IS가 이슬람 세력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 IS가 얼마나 잔인한지 모릅니다.
IS를 두둔하고 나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IS 이슬람 세력에 대해서 온건한 사람도 있다 뭐 하면서 이야기하는데, 근본적으로 그들이 이 세계의 모든 평화와 그 질서를 깨뜨리는 것은 인생이 무엇이 필요한지를 모르는 그 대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IS들은 정말 잘못된 인생의 필요를 생각하고, 인생이 필요한 것에 대해서 정말 잘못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치 그들의 신이 이 세계를 지배하도록 명령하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세계를 IS들이 지배하도록. 지금 무서운 것이죠. 근데 이 말의 그 이면에서 보면은 어떤 뜻이 들어있냐면은, IS에 의해서 점령당하는 사람은 얼마나 많은 고통이 당해요. 그것이 그들이 신이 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잘못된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우리 주님이 뭐라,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바울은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면 평강의 하나님이시라고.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 인생도 평강하는 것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에 가장 소중한 것은 평강이라는 거예요. 이 평강이라는 말이 우리 그 쉬운 말로 평화라는 말로 바꿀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에 평강이라고 말하는 데는 다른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이 평화라는 것은 싸움이 그친 상태를 이야기하는데, 이 평강이라는 것은 싸움이 그쳤을 뿐 아니라 생명이 함께 살게 되는 것을 상징적으로 하는 거예요. 단순히 싸움이 그쳐가지고 평화가 있는 게 아니고, 평강이라는 것은 이 생명이 그 온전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평화와 평강을 번역을 할 때 같은 말을 가지고 평화라고도 번역을 하고 평강이라고 번역을 하는데, 원어에 보면은 그 뜻이 함께 들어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이 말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평강의 하나님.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평강이 깨져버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가장 근본적으로 필요한 게 뭐냐? 먹고 사는 게 아니고요, 이 평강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사람 아담을 만들었을 때 그 아담은 어떤 존재였습니까? 평강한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 평강이 깨져버린 것이 뭐냐면은 죄로 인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평강인데 그것이 깨졌으니 인생은 볼장 다 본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모르고 인생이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평강의 하나님이라는 말씀 속에 우리 인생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함께 포함되고 있어요. 바로 우리 인생은 평강을 찾아야 돼요. 이 평강이 찾지 못하면은 가장 소중한 것을 상실해버린 인간, 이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하기를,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할 당시는 아주 박해가 심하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박해를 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이렇게 죽이는 많은 이 박해자들, 로마를 비롯하여서 또 유대교 등등 해서 심한 박해를 받고 있었는데, 바울은 정말 그런 상황 속에서 정말 적절한 인사를 하고 있어요. 평강의 하나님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결국은 평강하게 될 거야. 하나님은 너희들을 평강하게 하기를 원해. 그러면 너희들도 평강하기를 바래 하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그 축복의 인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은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너희를 온전히 거룩. 온전히라는 말은 영어로 보면 wholly라는 말이에요. 전체적으로라는 뜻이에요. 완벽하다는 뜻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그러니까 교회 전체를 이야기하고 개인으로 말하면 개인 모든 삶을, 모든 생명까지도 서로 관계가 흐트러진 것이 전쟁이죠. 그리고 전쟁이 바꿔진 게 평화고, 근데 그것이 이제 온전하게 되기를 바란다. 이제는 다 그런 것들이 그치기를 바란다. 너희들이 박해하는 모든 사람들의 박해가 그치기를 바란다. 그래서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실 때까지 온전히 흠없게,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 흔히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때 우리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라 했으니까 삼분법, 이제 사람에 대해 설명할 때 삼분법을 이야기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들었냐면 모든 몸 전체를 이야기, 우리 모든 것. 그래서 평화는 전쟁이 그친 거라고 한다면 평강은 뭐냐면은 바로 우리의 생명까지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평화하고 그 자신 생명도 평강을 이루기를 원한다. 그 생명도 평안하고 평화가 있고 나 아닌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평화하고, 이게 평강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평화하고 우리 생명, 우리 개인 자체가, 우리 일개개인이 스스로 평화해야 된다. 스스로 평화하려고 그러면 뭐냐면 영과 혼과 몸이 일치를 이뤄야 돼. 일치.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은 세상 밖에 사는 사람들하고 전쟁하는 것이 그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스스로 우리 몸, 영과 혼과 몸 이 안에서 평화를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평강이 없는 거예요. 우리 몸 자체가 평강을 이루어야 된다. 다시 말하면은 영적으로 사는 것과 육적으로 사는 것이 일치해야 된다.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이죠. 그러죠? 여러분, 갈등이라는 게 뭡니까? 갈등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현실과 내 자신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우리 내 자신의 삶 속에서 이 현실과 내 자신과의 이 전쟁 아닙니까? 이게 갈등이죠. 이렇게 해야 될 것인가 저렇게 전쟁이죠. 왜 전쟁은? 이게 온전히 우리가 전적으로 wholly 온전하게 전체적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면은 우리 몸은 우리 모든 전체는 어떻게 되냐? 평강하게 되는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말씀하고 있는데 평강이 필요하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이 거룩해진다는 것은 곧 평강을 찾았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런데 이 일은 우리가 스스로 이룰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를 보존하기를 원한다. 곧 하나님 앞에 가야 된다. 그래야 평강을 이룬다. 하나님 없이는 우리 몸도 평강하지 못하고 사람과의 관계도 평강하지 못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평강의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 이것이 거룩이다. 여러분, 평강이 없이 어떻게 거룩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해지려고 한다고 한다면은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평강을 찾았을 때 거룩이지. 이건 누가 이루냐? 내가 이루는 것이, 사람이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미쁘시니 하나님이 이루시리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는 이 바울의 바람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때, 우리 사람, 우리 자신이 오늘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그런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든 심령 가운데, 또 우리 온 삶 가운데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를 평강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귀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평강의 하나님이 평강한 사람을 이루게 하신다는 귀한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평강의 하나님을 그리고 평강한 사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평강이 아닌 것들을 찾아서 다른 사람의 평강을 깨뜨리고 또 그리고 스스로 평강이 깨지면서 무엇이 필요한지도 모르고 살았던 어리석은 삶을 청산하고 이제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를 평강케 하실 수 있기를 원하는, 그리고 그것을 구하고 그것을 이루며 그것을 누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